커플링 나 만날때만 끼고 나오는거 어떻게 생각해? 사실은 그게 약간 불편하다기보다는, 왜냐하면 커플링이 남자 같은 경우에 이게 빠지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 그래서 사실 귀찮다기보다는 약간 분실 위험 때문에 안 끼는 경우가 많긴 하다. 불편해서라기보다는 빠진 경우가 많아요. 운전 같은 거 하면은 이게 막 뭘 짚고 막 하잖아요. 옆에 계속 늘 많아. 긁힌다고 끼자마자 할까봐. 근데 그렇다고 뭐 마음 상할 건 아닌 것 같아요. 어디 가서 솔로인 척 그때그때 뭐 만들어서 유대하는 거는 뭐 하긴 하다. 근데 아마 민망하니까 변명하는 거겠죠. 그러니까 단순히 커플링 때문에, 단순히 커플링 커플링이 그 착용하기 싫어서 그런 것은 아니다. 실제로 아시겠지만 막 전류가 통하는 전자기기 같은 거 잡다 보면은 남자분들 같은 경우 그 어차피 반지 문화에 그렇게 익숙하진 않기 때문에 안 착용하는 경우가 많다. 이게 정답이겠네요. 그러니까 너무 이거 가지고 뭐라고 할 것은 아닐 수도 있다. 괜히 이런 거 가지고 다툴 필요는 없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.